안녕하세요. 사람마다 각자 책을 읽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적은 양이라도 정독해서 책을 읽고, 어떤 사람은 빠른 속도의 다독을 권장합니다. 누구는 책 읽는 시간을 정해놓고 집중해서 읽고, 누구는 집안 곳곳에 책을 놓고 틈나는 대로 읽습니다. 어떤 독서법이라도 본인에게 맞으면 좋은 독서법이 될 수 있습니다. 또는 다른 독서법을 따라해서 더 좋은 효과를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루 십 분 독서의 힘이라는 책을 소개합니다. 이 책은 현재 분당 서울대학교 병원 중환자실에서 간호사로 일하고 있는 저자가 자신이 직접 체험하고 체계화시킨 독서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저자는 평소 바쁘게 돌아가는 일상 속에서 책 읽을 시간을 제대로 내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 짧은 시간 동안 강한 효과를 체험할 수 있는 독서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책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하루 십 분의 기적을 만나다. 하루 십 분 몰입 독서로 다시 태어나다. 몰입 독서를 지속하는 생활은 당신에게 좋은 긴장감과 건강한 압박감을 준다. 무엇보다 무언가를 해내고 싶은 의지와 욕망을 불러일으킨다. 그리고 이는 자연스럽게 하고자 하는 것, 즉 비전과 꿈으로 이어진다. 이렇게 꿈은 무언가를 이루려고 시도하는 자의 것이다. 몰입 독서를 통해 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열정을 더하게 되고, 꿈이 없던 사람은 비로소 꿈을 꾸게 된다. 꿈을 꾸는 사람은 변화할 수밖에 없다. 변화의 시작은 꿈을 꾸고 간절히 바라는 것이다. 하루 십 분의 힘은 위대하다. 하루 십 분 몰입 독서의 핵심은 이십사 시간 중 단 십 분의 독서를 실천함으로써 끌려가는 것이 아닌 끌어가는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것이다. 하루 십 분 몰입 독서는 평범한 당신을 비범하게 만들어주는 가장 손쉬운 방법이다. 궁극적으로 강조하고 싶은 점은 단 하루도 빼먹지 말고 최소 십 분 이상 몰입 독서를 한다는 목표를 세우고 치열하게 실천하는 것이다. 처음에는 십 분을 완벽하게 몰입하지 못해도 좋다. 집중이 잘 안 되거나 독서에 익숙지 않아 한 부분을 반복해서 읽는 등 몇 장 읽지 못한다고 해도 무조건 의자에 엉덩이를 붙이고 앉아 책을 부여잡고 십 분을 몰입해서 읽어보려는 시도가 중요하다. 무엇보다 하루도 거르지 않고 계속 실천하려는 의지가 중요한 것이다.
십 분 몰입 독서는 미루는 습관을 고친다. 사형 집행 오 분 전, 안중근 의사의 마지막 소원이 무엇이었는지 아는가? 그의 마지막 소원은 읽던 책을 마저 읽는 것이었다. 실제로 그는 오 분간 책을 끝까지 읽은 후 형장의 이슬로 사라졌다. 책장이 넘어가는 만큼 당신의 인생도 서서히 달라진다. 하루 십 분 몰입 독서가 습관으로 정착되면서 책 읽는 재미를 점점 깨달아가는 자신을 만나게 될 것이다. 십 분의 몰입 독서와 함께 이루어지는 하루 계획은 생산적인 하루 경영을 이끌어 많은 일들을 실천에 옮길 수 있도록 해준다. 이. 몰입 독서로 변화를 시작하다. 책 속의 책을 읽어라. 책을 고르는 좋은 팁이 있다. 한 권의 책은 많은 사례와 스토리로 이루어진다. 보통 한 권의 책에는 저자가 다양한 책의 사례를 인용하고 각색하기 때문에 반드시 참고한 책의 목록들이 실려 있다. 일명 책 속의 책인 것이다. 내가 쓴 이 책에도 많은 책의 제목들이 나온다. 나는 책을 읽으면서 좋은 사례나 스토리가 있으면 그 출처인 책 제목을 기록하거나 휴대전화 메모에 저장한다. 저자가 좋은 영향을 받았거나 추천하는 책 또한 마찬가지다. 책 속의 책은 읽을 거리를 제공해준다. 또한 책 뒤쪽 날개를 보면 작가가 쓴 다른 책이나 해당 출판사의 신간이나 비슷한 주제의 책을 소개하는 정보가 있다. 이런 책들도 다음에 읽을 책을 선정하는 데 요긴한 정보이다. 리더는 책으로 통찰력을 키운다. 치열하게 몰입해서 책을 읽다 보면 어느 사물이나 상황을 볼 때 생각하는 힘이 생긴다. 사물이나 상황을 통찰하는 힘, 즉 통찰력이다. 일반적으로 통찰력은 아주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생긴다. 이는 하루아침에 생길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각자의 살아온 삶과 경험, 가치관, 주위 환경 등에 의해 지극히 다양한 모습을 보인다. 하지만 현실적인 여건으로 인해 다양하고 폭넓은 경험을 하지 못할지라도 통찰력을 키울 수 있는 방법이 있다. 바로 치열하게 읽으며 생각하는 몰입독서다. 책을 읽으면 책 속 세상의 다양한 스토리들을 간접 경험하게 된다. 우리는 이런 간접 경험을 통해 꼭 직접 경험하지 않아도 통찰력을 얼마든지 키울 수 있다. 통찰력을 통해 우리는 인생을 좀 더 풍부하고 현명하게 살아갈 수 있다. 삼. 마침내 책 속에서 길을 찾다. 책은 당신만의 무기를 만들게 해준다. 삼국지의 장수들은 모두 자신만의 무기를 가지고 있다.
관우의 청룡언월도, 장비의 장팔사모, 여포의 방천화극 등이다. 관우의 청룡언월도는 무게가 팔십이 근에 달하며 적토마는 빛의 속도와 같이 빨랐다고 한다. 관우는 청룡언월도와 적토마가 있었기 때문에 본인의 기량에서 더 발전하여 역사에 길이 남는 장수가 된 것이다. 다른 사람이 생각하는 대로 똑같이 생각하고 행동하면 딱 그만큼만 살게 된다. 어떻게 하면 가슴 뛰는 삶을 살고 자아 실현을 하며 오랫동안 나답게 살 수 있을까? 평범한 자신을 비범한 존재로 둔갑시켜주는 특별한 무기가 있다면 직장생활은 더욱 의미 있고 생산적으로 변한다. 사소한 일에 크게 얽매이지 않으면 마음이 훨씬 편안해지면서 출퇴근이 전보다 더욱 활기에 넘치게 된다. 할 수 있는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하고 싶은 일에서 자신만의 비전을 찾으려 노력하라. 책을 더럽혀라. 그래야 당신 것이 된다. 책을 깨끗하게 보는 사람과 책을 지저분하게 보는 사람이 있다. 어떤 사람이 독서를 잘하는 사람일까? 책에 흠집이라도 날까 소중히 대하고 깨끗이 읽는 것이 책을 사랑하는 태도이며 예의일까? 단언컨대 이것은 책을 사랑하는 것이 절대 아니다. 책은 너덜너덜할 정도로 줄치고 동그라미 그리고 접힌 귀들로 울퉁불퉁하고 복잡하게 적힌 메모들이 난무해야 한다. 나는 손때가 묻어 빛바랜 책을 보면 숭고한 아름다움을 느낀다. 읽고 또 읽은 행위들이 더해진 책일수록 가치 있고 위대하다. 책을 진정 사랑한다면 그 책에 자신의 감정, 결심, 아이디어, 생각 등을 표시하고 기록하여 온전히 자기 것으로 만들어야 한다. 나는 지금 당신이 읽고 있는 이 책이 당신이 머리와 가슴으로 읽는 흔적들이 가득 찼으면 좋겠다. 직장은 내 꿈의 무대, 당당하게 도전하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 부를 얻거나 성공하면 그저 운이 좋았다고 이야기한다. 부와 성공을 이루기까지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모르면서 말이다. 사람들은 그 수많은 스토리가 결집된 과정 자체는 알려고 하지 않는다. 단지 운이 좋아서 기회가 와서라고 시기하며 그러지 못한 스스로를 위로한다. 마치 로또에 당첨된 것 마냥 놀라운 사건이 일어난 것처럼 반응한다. 하지만 그는 이미 오래전부터 치열하게 준비해온 사람이다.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온다. 어쩌다 손에 쥐게 된 행운이 아니다. 노력의 과정 끝에 얻은 당연한 결과다.
부단히 준비했기에 기회를 보는 눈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이다. 성공한 사람들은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기회를 잡는다. 그동안 축적된 하루 십 분 몰입 독서로 당신은 그 누구보다 빨리 기회를 잡게 된다. 괄목할 만한 성과를 내는 사람들을 잘 살펴보라. 특별한 생각을 가지고 자기 주도적으로 앞서 나가는 동료를 잘 관찰해보라. 그들에게는 분명히 다른 점이 있다. 사람들이 그저 우연히 일어난 사건이라 운이라고 쉽게 이야기하는 이면 뒤에는 치열한 노력과 용기 있는 도전과 변화를 위한 몸부림이 있다. 만약 이것이 아니라면 그의 사소하지만 생산적인 습관이 쌓이고 쌓여 눈덩이처럼 불어난 것이다. 예를 들면 독서 같은 습관 말이다. 네, 이상으로 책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았고요. 하루 십 분 독서의 핵심은 이십사 시간 중 단 십 분 동안 독서에 몰입함으로써 끌려가는 것이 아닌 끌어가는 인생을 살 수 있다고 저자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짧은 시간에 몰입하는 독서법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